안녕하세요, 배튜버 여러분들. 제가 이번에 대전에서 서울로 이사를 했어요. 이사를 한 이유는 뭐 다니던 대학원도 그만두고 집 계약도 거의 끝나가고 주변에 아는 사람도 없고, 그렇다고 서울에 가면 사람을 좀 만날 수 있나? 물론 그건 아니지만 제가 대전에 있는 동안 반지하에 살았는데 여름도 그렇고 겨울이 되는 지금도 그렇고 반지하 집에서 가만히 누워있으면 뭐라고 해야 하나? 누워있는데 엄청 우중충하고 휑한 느낌이 들어요. 뭔가 어둡고 좁은 터널을 지나갈 때의 그런 느낌? 습한 건 물론이고 뭔가 가슴팍이 답답하다고 해야 되나? 아, 이대로 살다간 이 블랙홀 같은 환경에 내가 잠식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옆집 중국인들이 너무 무서웠어요. 새벽 세 시, 네 시에도 크게 중국 음악을 틀고 소리 지르는 건 일상이고, 먹던 음식이든 뭐든 쓰레기는 분리수거도 안 하고 쓰레기장에 던져놔서 냄새 퍼지게 하고, 바로 옆집에 살던 제가 많은 피해를 받아 한번 말을 해야 할 것 같아서 한번 찾아갔더니 중국어로 소리 지르고 물건들을 집어 던지고 정말 저를 죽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후 집주인에게 말을 하긴 했지만 그 불안감들을 지울 순 없었죠. 하필 타인은 지옥이다 웹툰도 보던 때라서 더 무서웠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저는 제 아버지랑 둘이 살던 서울로 다시 돌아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대전으로 내려올 때는 짐의 크기가 크진 않아서 다 상자로 대충 포장한 후 아버지의 승용차로 이사를 했었는데, 대전에서 살면서 구매한 게이밍 의자, 자전거, 책상 같은 건 다시 승용차로 어떻게 할 수 없었어요. 쓸데없는 책이나 쓰레기 같은 옷들은 많이 버리긴 했는데 회사 일로 바쁜 아버지에게 손 빌리기도 좀 미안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저 혼자 이사 준비 및 이사를 해보기로 했어요. 일단 이삿짐 센터를 먼저 찾아가 봤습니다. 원룸 이사를 따로 해주는 데가 있다고 하길래 네이버 검색을 해서 이사 업체에 전화를 해보니까 무슨 육십만 원, 칠십만 원을 부르더라고요. 다른 옵션을 알아보지 않고 바로 결정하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운 금액이라서 쉽게 결정은 못했어요. 제가 그렇게 고민하고 있으니까 전화를 받았던 아저씨가 가격이 부담스러우시면 용달을 부르는 게 나을 거라고 한번 알아보라고 알려주시더군요. 감사합니다 하고 용달을 찾아보니까 제가 가격을 적고 용달 일정을 예약해놓는 그런 사이트가 있어서 출발지 대전, 목적지 서울 적고 원하는 트럭 사이즈 일 톤부터 있던데 적당히 여유롭게 일 점 오 톤으로 적고 옮겨야 할 짐 적고 옮길 날짜 십일월 이십육일 월요일 적고 시간 오전 열 시 적어놓은 뒤 십삼만 원이 적정 가격이라고 적혀있길래 그대로 제출했어요. 그러면 이게 바로 예약이 되는 게 아니라 이 용달건을 원하는 기사분이 신청을 해야 하는 거더라고요. 제가 본래 벼락치기 스타일이기도 하고 유튜브 편집이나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사가기 한 이틀 전부터 짐을 싸야지 해놓고 기다렸는데 그렇게 올려놔도 예정시간 이틀 전까지 아무런 연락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용달센터에 전화를 해보니까 하루 전에 연락이 올 수도 있다, 빠른 예약을 원하면 금액을 더 올려놓는 게 좋을 거다 라고 해서 십오만 원으로 금액을 올리고 십일월 삼십일 금요일로 이사 날짜를 미뤄서 다시 올렸어요. 그러자 하루 뒤에 기사님한테 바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일 점 오 톤 트럭 말고 오 톤인데 괜찮냐고 물어보길래 뭐 트럭 사이즈가 더 작은 게 아니라면 상관없겠지 싶어서 괜찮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게 대전에서 서울까지 가는 거고 사람을 따로 안 구하셨으면 자기도 짐을 들고 날라야 하는데 이십만 원은 받아야 한다고 퉁명스럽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일단 이분 말투도 조금 공격적이신 것 같고 저는 약간 아 이거 나 호구 잡히는 건가 싶어서 다른 데 알아볼까 고민도 했는데 다른 분한테 전화가 안 올 수도 있고 기사님 말도 일리가 있는 것 같아서 적정가가 십삼만 원인 걸 십오만 원으로 올려서 적은 거고 반지하라서 몸에 무리도 적고 짐도 제가 알아서 다 포장해 놓을 거고 양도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십칠만 원 드리겠다고 하니까 알겠다고 하셔서 십칠만 원으로 합의를 보게 됐어요. 십일월 삼십일 오전 열 시쯤에 오기로 하셨고요. 다른 기사 전화는 받지 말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이사 하루 전 본격적인 이삿짐 싸기를 시작했어요. 상자 같은 건 제가 대전으로 올 때 포장한 상자 중에 몇 개 버리지 않고 남겨놓은 게 있어서 대충 얼마나 짐이 많은지 견적을 봤는데 음... 충분할 것 같더라고요. 는 개소리. 짐을 싸다 보니까 이불이나 패딩 같은 외투들은 왜 이렇게 굵은지, 후라이팬, 냄비 같은 주방기구들은 왜 이렇게 울퉁불퉁해서 공간을 많이 잡아먹는 건지 상자가 한참 부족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이걸 뭐 비닐봉지에 싸거나 생으로 트럭 짐칸에 넣을 수는 없잖아요. 당시 상자가 부족하다는 걸 느꼈을 때가 새벽 네 시쯤인데 대체 어떻게 상자를 구하나. 일단 급한 대로 주변 편의점을 가서 상자를 따로 구매할 수 있는지 아니면 버리는 큰 상자가 없는지 물어봤어요. 참고로 저의 당시 외관이 옷은 뭐 다들 아시듯 쓰레기처럼 입었었고 면도도 안 한 엄청 후줄근한 모습이었거든요. 저만 그렇게 생각한 거일지도 모르겠지만 약간 혐오감이 느껴지는 눈빛으로 아 그런 거 없어요 하고 쳐내시더군요. 아 진짜 이렇게 된 이상 쓰레기통이라도 뒤져야 하나? 추운 새벽 슬리퍼 하나 신고 패딩을 걸친 거지꼴로 바로 집 주변 빌라단지를 뒤져봤어요. 가끔씩 사람들이 지나가긴 했지만 그렇게 부끄럽진 않았어요. 아 이삿짐 쌀 상자가 없어서 그런 거야. 어차피 거지꼴인걸? 평소에도 비슷한걸? 날 신경 쓰진 않을 거야. 열심히 정신승리를 했죠. 와 근데 가는 건물이며 골목마다 버려진 상자가 없더라고요. 그렇게 삼십 분이 지났을까? 포기할 수 없던 저는 덜덜 떨면서 빌라 단지 옆에 아파트 단지 쓰레기 분리수거장도 찾아갔습니다. 살짝 보니까 큰 상자가 그렇게는 많지 않았지만 쓸만한 상자들이 꽤 있었어요. 물론 사람들이 버리는 쓰레기들이긴 하지만 제가 아파트 단지까지 찾아와서 뭔가 가져가자니 모양새가 도둑놈 같아서 분리수거장 앞에 경비실이 있길래 가져가도 되냐고 물어보려고 찾아갔어요. 문을 똑똑 두드리고 할아버지 한 분이 나오시길래 저 옆에 빌라동 사는 학생인데 이삿짐을 싸다 보니 상자가 부족해서 그런데 저 앞에 버린 상자들 좀 가져가도 되냐고 물어봤어요. 그러자 어디 학생인데요? 하고 제 얼굴을 보더니 진짜 학생 맞아? 라고 갑자기 반말로 물어보시길래 속으로 아, 나 자퇴했구나. 그러면 학생이 아닌 건가? 뭐라고 말하는 게 낫지? 하고 생각하다가 갑자기 경비분이 저게 버린 걸로 보여? 저게 쓰레기야? 라고 소리를 치시길래 놀랐어요. 설마 내가 뭐 아파트에 온 택배들을 가져가려고 한 건가? 하고 한번 봤는데 그냥 분리수거장이 맞았어요. 엥? 하고 어떤 말씀을 하시는 거죠? 여기 거주하는 주민들이 버린 쓰레기들은 맞지 않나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분리수거를 해놓는 곳이지 쓰레기장이 아니지. 나 참, 당신이 물건들을 가져갈 권리가 있나? 하고 혀를 차더라고요. 원래 여기서 제가 상자를 얻기 위한 대화를 이어나가려면 이 경비분에게 맞춰줘서 아 그런가요? 정말 죄송합니다 하고 사과를 하면 되는 건데 뭔가 저도 억울했던 건지, 아니 주민분들이 쓰레기를 분리수거하는 곳 아닌가요? 그리고 지금 가져가는 게 아니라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갈게요 하고 말을 했습니다. 제가 이런 적이 없어서 잘 모를 수도 있죠. 뭐 상자를 나중에 쓰레기차가 회수해가면 그걸로 이윤이 생기기 때문에 내가 가져가면 안 되는 건가? 여러 생각을 했습니다. 경비분 말대로 제가 아파트 거주민도 아니고 경비분이 안 된다고 하면 제가 뭔 권리로 가져가겠습니까? 근데 갑자기 반말하시는 것도 그렇고 뭔가 기분이 찝찝하더라고요. 그 후에도 뭔 끝까지 변명을, 그냥 죄송하다고 하면 되는걸. 전 대화를 포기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돌아섰어요. 아, 그냥 가져가. 보안이 힘들어 보이는데 다 가져가지 말고 몇 개만 가져가쇼 하고 경비실로 들어가 버리시더라고요. 아니 씨, 저는 뭔가 기분이 구리긴 했는데 그래도 필요하니까 필요한 만큼 상자를 가져갔어요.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상자들을 들고 집으로 터벅터벅 돌아가는데 벌써 새벽 다섯 시인가 여섯 시인가 아침이더라고요. 출근하시는 분들이 나오는 시간대라 그런지 뭐가 그렇게 사람들이 많은지 저를 슬슬 피하면서 불쌍하게 보던데 그건 좀 쿨하게 받아들이기 어렵더라고요. 아무튼 상자는 다 구했으니 급급하게 다 포장하고 이제 다 됐나? 따르르릉 기사님이 왔다고 전화가 온 거예요. 잠도 못 자고 이삿짐을 쌌는데 밤을 새버린 거죠. 전화를 받으니까 지금 밖에 길이 좁아서 못 들어오고 있대요. 에? 길에 차 몇 대 없는데? 는 씨발 오 톤 트럭 존나 큼. 족밥 원룸 하나 이사하는데 이 정도까지 필요하나? 싶을 정도로 너무 크더라고요. 트럭 문짝에 무슨 노조 스티커 붙어있고. 아무튼 어찌어찌 차주들한테 연락해서 도로에 겨우겨우 공간을 만들고 기사 아저씨와 함께 이삿짐을 옮겼습니다. 간만에 몸을 움직이니까 허리가 진짜 아팠어요. 아직도 아파요. 그런데 오 톤 트럭 공간은 뭐 그리 많은지 이삿짐을 다 넣어도 절반이 안 차는데 진짜 머쓱하더라고요. 저번에 전화할 때 기사분의 공격적인 말투와 제가 택배 상하차 알바할 때의 경험이 생각나서 용달 기사분이 짐을 완전 대충대충 던져서 넣고 그럴 줄 알았는데 깨질 것 같은 건 테이프로 감싸고 짐칸에 무슨 가죽줄 같은 걸로 짐들을 묶고 하면서 안정적으로 잘 넣어주시더라고요. 제 나이를 물어보시더니 듣고선 자기 아들도 비슷한 나이대라고 웃으시는데 여기서 삘이 왔죠. 아, 이거 서울 올라가는 동안 심심하진 않겠구나. 그래도 제가 밤을 새서 너무 피곤해갖고 평소에 마시지도 않는 커피를 두 잔 사서 하나 아저씨 드리고 하나는 제가 마시면서 그렇게 대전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시간 동안 한시도 입을 쉬질 않았어요. 그렇다고 두 시간짜리 영상을 만들 순 없으니까 자, 요약 들어갑니다.
서울로 이사가는 이유가 있나요? 혹시 취직이라도 했어요?
제가 여기 대학원을 다니다가 그만두게 됐어요. 헤헤.
어디 대학이요?
여기 카이스트요.
어쩌다 그만두셨어요?
음, 분명 이것도 제가 먹고 살 수 있는 좋은 길이고 대학교까지는 제가 생각하기에 제 적성에 맞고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을 해서 대학원에 들어왔던 건데 막상 와보니까 물론 장학금이 나오기 때문에 학비가 엄청 부담스럽진 않지만 삼십 대 중반까지 이어지는 오 년 이상의 세월을 아무런 수입도 없이 그저 연구와 공부만 하면서 지내려고 하니까
막상 적성에 맞지 않음을 느꼈고 사람 관계에 문제도 생겼고, 예전에는 과학을 통해 인류에 기여를 하느니 엄청 대단한 일이고 내가 나아갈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했었는데 경험을 계속 쌓아가다 보니까 내가 어느 상태였던 간에 인생의 길은 많다는 걸 알았어요. 대학원은 정말 그 공부의 가치를 느끼고 즐겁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이 가는 길인 것 같아요. 제가 자퇴를 했다고 해서 뭐 아무것도 없는 상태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이제 열심히 길을 만들어 나가보려고 합니다. 이사를 하는 이유도 여기 반지하에서 혼자 지내다 보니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그래도 직장을 구하려면 대학교 전공과 관련된 쪽을 가야 되지 않나요?
여기서 제가 페이지 운영이나 게임 이런 거 왠지 말하면 대화가 잘 안 될 것 같아서
음, 그렇죠. 그래도 제가 대학원을 계속 다니는 것보다는 월급도 나오고 경험이 쌓이면 진급도 하면서 안정적인 생활을 하겠죠. 근데 대학원도 이런 면에서 좋은 점이 뭐냐면 저희 아버지도 이제 나이가 나이대니까 퇴직을 걱정하게 되잖아요. 퇴직을 하려고 보니까 대학원 학위가 없는 사람보다는 석사나 박사가 있는 사람이 은퇴 후에 중소기업 스카웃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하는 부분에서 더 미래가 있다고 하면서 제가 대학원을 그만둬 하는 걸 엄청 안타까워하더라고요.
맞아요. 요즘 그게 진짜 문제예요. 취업에 드는 시간도 길어지고 수명도 늘어나서 은퇴 후에 노후 생활이 불안해지고, 뭐 학생이 말했듯 길은 어디에나 있는 거니까 잘 될 거예요. 저희 아들도 지금 컴퓨터 엔지니어 쪽 공부하고 있어요.
아저씨 아들이 그거 그만둔다 하면 어떨 것 같아요?
엄청 걱정하겠죠.
그렇죠. 근데 아들분 저랑 비슷한 나이라고 하면 군대도 다녀오셨겠네요. 공대 쪽이면 취직 엄청 잘 되던데.
아니요, 저희 아들 그 시민권자예요. 열한 살 때부터 미국 보내서 공부시켰어요.
와, 대박. 개꿀 빨았네요.
<laughs> 그쵸.
어쩌다 미국을 보내시게 된 거예요? 박진영도 아니고.
네?
아니, 그냥 궁금해서요. 해외에서 공부시킨 이유가.
그 시야가 넓어진다고 하잖아요. 이런 좁은 한국 땅에서 자라는 것보다는 제 자식들 미국이라는 좋은 환경에서 많은 생각을 가지도록 교육시키고 싶었어요. 선택의 폭이 넓어야죠. 물론 자식들을 존중해야 해요. 어디서 공부하고 싶냐, 뭘 하고 싶냐, 걔네들의 선택에 맡겨야죠.
선택이요? 그 자식분들 미국 보내신 게 열한 살 때 아니에요?
<laughs> 네.
그럼 선택이 아니라 그냥 아저씨 생각으로 미국 보내신 거 아닙니까?
<laughs> 맞아요.
<laughs> 와, 근데 두 아들을 미국에서 공부시킬 정도면 학비 만만치 않을 텐데.
그렇죠. 엄청 들었죠.
여기서 용달차 운행하는 일을 제가 잘 몰라서 그런 건지, 두 아들 미국 보내서 학비를 댈 수 있을 정도로 버시는 건지 아니면 빚을 내신 건지 약간 걱정이 돼서 제가 물어봤어요.
이 일은 몇 년 하신 거예요?
음, 이제 한 사 년 됐네요.
띠용. 에? 얼마 안 됐네요.
예, 이거 하기 전에는 제가 한우 키우면서 소 농장이랑 비료 농장을 좀 운영했었거든요.
띠용.
그때는 돈도 진짜 많이 벌었죠. 두 아들 학비가 생활비나 뭐 어쩌고 다 합하면 일 년에 이억이 넘게 들어요. 그거 학비 대주면서 집도 두 채 있었어요.
와.
원래 제가 축사 관련된 대학교과를 나와서 처음엔 비료 대리점에서 일을 했거든요. 그때는 집도 그냥 투룸 하나였어요. 그런데도 당시 사람들은 그냥 젊을 때 결혼하고 자식 낳자 이런 마인드가 강했거든요. 지금은 다들 힘들고 그래서 결혼을 안 하려 하지만 아무튼 저도 그때 결혼 후 투룸에서 아내랑 아이들이랑 좁게 좁게 살았어요. 학생은 딱 보니까 여자친구 없을 것 같은데?
예? 아, 맞아요.
공부만 할 것 같아.
근데 아무튼 그렇게 대리점에 일을 점점 하다 보니까 그렇죠.
노하우가 쌓였다?
노하우가 쌓여서 자금을 좀 가지고 나와서 사업을 시작했어요. 제가 좀 뭐랄까 시장 형성? 이런 거에 눈치가 엄청 빠르거든요. 봐봐요. 보통 비료 대리점들은 소 농장과 연결해서 서로 수수료를 엄청 떼먹어요. 그러면 나중에 완제품이 나올 때 수수료가 이중 삼중으로 붙어서 가격이 비싸지죠?
그렇겠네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소를 먼저 키우기 시작하면서 비료를 만드는 사업도 같이 시작했어요. 다른 사업체들보다 수수료도 낮아서 가격 경쟁력이 꽤나 좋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금방금방 사업이 커지고 엄청 잘 됐죠.
여기서 지금 옆에 기사분이 알고 보니 재벌? 이런 생각이 들었죠.
그런데 광우병. 그 광우병 파동 때문에 사람들이 아무도 소를 안 찾았어요.
아, 아,
게다가 여기에 친환경 연료다 뭐다 해서 옥수수 값도 엄청 뛰었단 말이에요. 예전 같으면 만약 제가 송아지 한 마리를 이백오십만 원에 구매해서 몇 년 동안 비료값 백오십만 원 정도를 먹여가면서 키웠다고 쳐봐요. 그리고 나중에 큰 한우를 마리당 육백만 원 이상으로 판매하면 마진이 꽤 남죠? 이게 한 백 마리를 판다고 하면 마리당 이백만 원 이득이라고 쳐도 곱하기 백 하면 얼마예요? 이십억이에요. 그런데 예전에 이백오십만 원을 주고 산 송아지에 몇 년 동안 옥수수 때문에 뛴 비료값 삼백만 원을 쏟아부었는데 다 큰 소 가격이 삼백오십만 원에 형성되어 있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따지면 엄청나게 큰 손해죠. 비싸게 팔아봤자 아무도 구매할 리 없고 경쟁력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갑분싸.
그래도 저는 사업을 거기서 그만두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학생분도 알듯 처음에는 미국 소를 못 믿겠다는 사람들이 소고기 자체를 기피했지만 나중에는 점점 한국 소를 찾게 되면서 한우 가격이 계속 뛰었어요. 저도 그렇게 될 것을 예측하고 있었고, 그런데 구제역 파동이 터졌죠.
아, 그런.
소를 몇 마리를 살처분한지 몰라요. 그때부터 완전 사업이 하락세를 달렸죠. 제가 담배를 십 년을 끊었는데 그때부터 담배를 다시 폈어요. 말 나온 김에 저 담배 좀 펴도 될까요?
아, 예, 피세요. 괜찮아요. 저희 아버지도 엄청 피세요.
학생도 하나 드릴까요?
아, 저는 담배 안 해요. 방금 말했듯 아빠 때문에. 술도 엄청 많이 드셔서 전 술도 잘 안 마셔요.
아, 그렇군요. 저도 이거 끊어야 되는데.
그 정부에서 지원금이나 보상금 같은 거 나오지 않았어요?
사업이익은 안 나오죠. 그냥 폭락한 거래가로 때려버리니까. 제가 아까 송아지를 사서 비료값을 얼마 먹여서 이런 말했죠. 정부는 다 큰 한우들을 그 송아지 마리당 값을 매겨서 지원금을 줬어요. 사실 그니까 망했죠 그냥.
와, 근데 진짜 그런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예측할 수 없는 요소가 너무 많네요. 천재지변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걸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무슨 비트코인 같네요.
맞아요, 맞아요. 운도 좋아야 돼요. 근데 거기서 제가 깡이 좀 더 있었다면 사업을 안 접었어요. 아까 제가 눈치가 좀 있다 그랬죠? 요즘 한우 마리당 구백만 원이 넘어가요. 왜냐면 그렇게 광우병, 구제역 파동을 넘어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축산산업을 접으면 그만큼 경쟁자가 줄어드는 거예요. 지금처럼 나중에 언젠간 사람들이 소고기를 찾고 비료를 찾을 때 사업을 접지 않고 유지했던 사람들이 마진을 많이 붙여서 크게 이득을 볼 수 있죠.
존버는 승리한다 뭐 그런 거군요.
존버?
존나 버틴다는 말이에요.
<laughs> 맞죠. 버티면 승리하는데 저는 못 버티고 사업을 싹 접었어요.
이건 더 묻지 마세요.
이미 다 얘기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 대체 뭘 하면 제 노후를 챙기고 가족들을 계속 지원할 수 있을까 생각해봤어요.
아니, 아들들 나이 저랑 비슷하다면서요. 저도 작년부터는 용돈 같은 거 하나도 주지 말라 하고 알아서 생활하고 있는데 슬슬 알아서 생활하라 해요. 아저씨는 아저씨 자신을 좀 챙겼으면 좋겠어요. 저희 아빠도 제 동생 철없이 뭐 사달라 찡찡거리는 거 다 들어주는 거 보면 답답해요. 취직하면 돈도 좀 보내라 그러고 막말로다가 드린 돈이 얼마인데.
그래도 그런 가족이 있는 게 진짜 좋은 거예요. 처음에는 말 한마디 못하던 애들이 걸어다니고 말하고 이렇게 커서 공부하고
땡땡 말대답하면서 소리 지르고.
<laughs> 그래도 좋아요. 뭐 취직하면 나중에 알아서 용돈 보내고 하겠죠. 그런 걸 제가 요구하진 않아요.
요구하세요 그냥.
주면 좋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사업을 몇 개 알아보니까 제 능력이 닿는 선에서 이게 제일 낫더라고요. 언젠간 제가 늙겠지만 적어도 몸이 팔팔할 때 돈을 모아놔야 노후를 챙기죠.
아, 그럼 이 차도 그 농장 일할 때 사주신 건가요?
아니요. 이건 이 일을 시작해야겠다고 마음 먹었을 때 딱 산 거예요.
그냥 몇 톤 몇 톤 말로만 들어서 그렇지 아까 오 톤 트럭 들어왔을 때 진짜 덩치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크다라는 감탄사만 몇 번 한 건지 모르겠네요. 어쩌다 그냥 원룸 이사를.
이게 제가 하루 네 시간 정도 자고 새벽 네 시에 성남에서 출근을 해서 전국의 다양한 지역으로 용달 업무를 알아봐요. 그리고 업무를 찾으면 이렇게 다시 돌아가는 길에 업무를 또 찾아봅니다. 보통 학생 이사하는 것보다 많은 짐을 실어서 건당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 받거든요. 거리가 멀면 하루에 한 번, 적당하면 오전에 한 번 옮기고 차에서 선잠 좀 자서 정신 차리고 오후에 한 번 더 해서 두 번까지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한 달 정도 하면 못해도 월 육백은 법니다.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먹고 살 정도는 돼요.
여기서 와, 이것도 꽤 버는구나 하고 놀랐어요. 역시 함부로 판단을 하면 안 되는 일이 많아요.
그리고 요즘 대통령이 북한과의 장벽을 점점 허물고 있잖아요. 그러면 한국 같은 교통의 요충지에서 길도 더 길게 뚫리고 북한과 교류도 하면서 제가 평양까지 물건을 배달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업이 더욱더 잘 될 수 있겠죠. 그 북한의 엄청난 자원들 생각해보세요. 지금 미국 때문에 계속 핵개발하고 무력 시위하고 그러고 있잖아요. 제재를 좀 더 풀어준다면 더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여기서는 제가 동의를 좀 하기 힘들었는데 정치적인 이야기로 싸움을 하기는 싫어서 그냥 계속 들었어요.
북한이 미사일을 정말 미국이나 우리나라에 쏠까요? 그건 각자 망하는 길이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잖아요. 체제 유지만 시켜주면 중국, 러시아 같은 사회주의 국가들처럼 체제는 유지한 채로 주변국들과 교류를 이어나갈 수 있을 거예요. 진짜 바보도 아니고 자멸할 길을 어떻게 선택하겠어요?
아, 요즘 철도 관련 주식이 계속 오르는 것처럼 용달 사업도 괜찮아질 거라는 말이군요. 근데 전 군대를 가게 되니까 김정은이 그렇게 밉던데 좀 죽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쿠데타가 안 일어날까? 태어날 때부터 사상교육을 받은 사람들이라서 제 상식선에서는 이해를 할 수 없는 건가? 사실 통일도 비현실적이고 지금 북한 제재를 안 한다고 해서 통일되는 건 아니잖아요. 오히려 그냥 좋다고 하면서 계속 그 체제를 유지하면 이득을 챙기겠죠. 심심할 때 바다에 미사일 하나 떨구고 간첩 좀 보내고.
<laughs> 뭐 그렇죠. 거기까지만 가도 어디입니까? 민주주의도 그렇고 사회주의도 그렇고 각자 다 옳다고 생각할 수 있는 점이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베트남을 갔다 왔는데 거기도 사회주의 국가잖아요. 근데 예전에 다녀왔을 때랑은 달리 빌딩들도 엄청나게 세워져 있고 말도 안 되게 발전을 했더라고요. 한국을 보세요. 아무리 노력해도 가난한 사람은 계속 가난하고 가진 사람은 더 가지게 되는 구조를 계속 이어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아까 가난한 시절에 사업해서 성공했다고 하지 않았나? 뭔가 할 말이 계속 마음속에 쌓였습니다.
아버지도 회사원이라고 하셨죠? 한 기업의 이윤을 위해 회사원들이 아무리 열심히 일해봤자 위에 있는 사람들이 모든 이득을 가져간다는 말입니다. 회사원들에 대한 이득이나 보상은 없잖아요.
어, 월급을 주지 않나요?
물론 월급은 주죠. 제 말은 그게 격차를 줄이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말입니다.
뭐 지금도 최저임금을 올렸는데 결국 물가만 더럽게 오르고 도움이 하나도 안 됐잖아요. 경제는 단순하게 생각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아직도 그 자유로운 자본주의와 공평한 분배 사이의 합의점을 어디서 찾아야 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도 사회주의의 국민으로 태어나고 싶진 않아요. 중국에서 시진핑 같은 사람에게 쥐도새도 모르게 끌려가고 북한 군인 간부들에게 사상검증 안 되면 총 맞아 죽고, 아까 사업 얘기하실 때 마진을 챙긴다고 하셨잖아요. 그런 마진도 한국이라는 환경이 있으니까 생기는 거죠.
제가 말하는 건 미국을 보세요. 굳이 엄청난 능력이나 노력이 없더라도 적당한 집을 가진 상태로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우리나라는 초중고등학교를 나오는 공교육을 거친 사람들이 적당히 노력을 해도 의식주가 걱정이 안 되는 환경이 아니에요.
음, 미국은 일단 주마다 다르겠지만 국력이 세계 일 위인 만큼 여러 면에서 괜찮은 점이 많지 않을까요? 그런데 거지들도 엄청 많고 막말로다가 길 걷다 총 맞을 수도 있잖아요. 전 한국이 단 몇십 년 만에 여기까지 올라온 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나름 노력에 따라서 직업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막말로다가 저희 이렇게 대화한 것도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 수 있어요. 길은 많죠. 물론 헬조선이다 뭐다 하면서 살면서 힘든 점들도 있지만 이 정도면 과도기라고 생각해요. 모든 점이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맞아요. 과도기죠. 뭐 아무리 따져도 한국이 제일 살기 편한 나라예요.
네?
학생 말처럼 길 걷다 총 맞을 일도 없고 말도 잘 통하고 이 일도 지금 제 나이에서 건강 유지를 잘 하면은 십 년 이상은 더 할 수 있겠죠. 진짜 오십 세가 고비예요. 오십 세까지 건강을 유지하면 그 이후는 진짜 오래 살 수 있어요. 사람들 죽을 때 오십 살, 육십 살 전에 많이 죽잖아요. 그 이후로는 오래 살고 그런 거예요.
그래도 담배도 피시고 매일 나폴레옹처럼 주무시는데 건강검진 같은 것도 좀 받고 그러세요. 담배도 끊으시고. 아니면 뭐 요즘 전자담배 있는데 그거라도 펴보시던지. 뭐 일단 저는 하루에 여덟 시간을 안 자면 너무 피곤하던데 부럽네요.
잠은 뭐 괜찮아요. 이 패턴에 익숙해지면 얼마 안 자도 정신 멀쩡합니다. 그냥 익숙해지면 돼요.
그게 건강한 건 아닐 텐데.
건강하니까 그 생각이 나네요. 제가 마라톤을 좀 뛰곤 했거든요.
와, 저는 일 분만 뛰어도 헥헥거리는데.
저도 처음에는 그랬죠. 근데 하면 점점 늘어요. 처음에는 건강을 유지할 생각으로 동네에서 좀 뛰다가 나중에는 하프 마라톤, 그 다음에는 삼십이 킬로미터 마라톤을 뛰었어요. 그 무슨 신문에서 매년 하는 마라톤 경기가 있는데 거기서 사람들 환호성을 받으면서 뛰었을 때는 정말 하나도 안 힘들었어요. 구름 위를 걷는 듯한 느낌?
Runner's high인가 그걸 느끼셨나 보네요.
맞아요. 그래서 나중에는 친구가 꼬드기길래 더블 마라톤이라고 마라톤의 두 배 거리를 뛰는 것도 했고 철인 삼 종 경기도 뛰고 그랬어요.
헐, 몸 진짜 좋으셨겠다. 저희 아빠도 그랬는데 지금은 배 튀어나오고 난리 났어요.
제 몸도 전형적인 외계인형, 목 튀어나오고 배 나오고.
음, 학생 정도면 마른 것 같은데 뭐 제 몸은 딱히 막 근육을 만들려고 한 건 아닌데 그렇게 모양새가 잡히더라고요.
제가 덩치가 있어서 막 멋있는 옷을 못 입어요. 날씬한 청바지를 입고 샤프하다고 해야 하나? 날카로운 느낌을 뽐내고 싶은데 그냥 돼지 새끼가 되어버렸죠.
<laughs> 아니, 그 정도는 아니에요. 학생도 너무 공부만 하지 말고 체력 챙겨요.
그래야죠. 제가 뭘 할 게 아니었네요. 운동을 해야 하는데. 아무튼 아저씨도 담배 끊으세요.
그래야죠. 아, 제가 또 등산을 좋아해요.
오, 저는 아빠랑 친구들이랑 설악산을 간 이후로 한 번도 등산을 안 했어요.
그때 번개치고 난리도 아니라서 내려오는 케이블카도 못타고 케이블카 능선 따라서 미끄러지듯 내려왔는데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등산도 무슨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출발해야 오후 한 시쯤 산 정상에 도착하더라고요. 그때 엠비씨 기자분도 엄청 무거워 보이는 카메라를 메고 정상까지 등반하시던데 엄청 힘들어 보였어요. 인터뷰도 했었는데 저랑 아빠 둘 다 통편집됐었죠.
뭐 저는 한국 웬만한 이름난 산들은 다 가봤어요.
에이, 그럼 북한의 금강산도 갔어요?
네.
아니 진짜 갔네. 그냥 물어봤는데.
그 관광객 한 명이 죽기 전까지는 갈 수 있었어가지고 당시 다니던 직장 사람들과 여행 가듯 갔거든요.
와, 뭐 타고 가요? 비행기? 아니면 막 눈 가리고 봉고차에 태우나?
그런 거 아니고 그냥 판문점 지나서 버스 같은 걸 타고 갔었어요. 촬영은 안 됐지만 구룡폭포라고 용이 아홉 번 휘몰아치는 모양새의 폭포가 있거든요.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차 여기에 뭐 불교 전등 같은 거 걸어놓으셨는데 이것도 혹시 금강산에서 기념품으로 구매하신 거예요?
아니에요. 제가 불교를 믿어서 그래요.
저희 외할머니도 독실한 불교 신자여서 어렸을 때 절 따라가서 막 전등 밀고 다니고 그랬어요. 나중에는 엄마 따라서 기독교로 개종하시긴 했는데 음, 신기했죠.
기독교도 그렇고 종교들은 다 비슷비슷해요. 교리가 크게 다르지 않아요. 불교의 교리가 뭐냐면 결국 하나에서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모든 것은 하나에 닿기도 하고요. 사람의 인연이나 좋은 일, 나쁜 일들도 결국 하나로 이어져 있다는 거죠.
뭐 과학적으로 틀린 말은 아니네요. 빅뱅 이론이라고 우주가 한 점에서 시작됐다는 이론이 있잖아요.
그쵸? 우주도 그렇고 저희 인간들도 결국은 다 하나에서 시작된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마음의 안정을 찾게 되고 나쁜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있게 되죠.
어, <laughs> 그런 교리를 따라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 담배를 안 피는 건 어떨까요?
<laughs>
그리고 전 기독교 쪽은 좀 부담스러웠어요. 약간 믿음을 강요하는 부분 같은 게 있잖아요. 뭐 사람 죽이면 안 된다 이런 건 똑같지만 유일신을 믿지 않으면 큰일 난다 뭐 이런 구절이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그럼 기독교의 존재를 모르고 평생을 살다 죽는 사람은? 아니면 뭐 원신들은 죄다 지옥으로 떨어졌나? 그니까 이게 현대로 발전을 할수록 사람들이 신이라는 존재를 믿을 이유가 없어진다고 해야 하나? 그런 것 같아요. 지금은 무교가 더 많잖아요.
신이라는 존재나 종교가 없어지면 법이 존재하긴 하지만 사람들의 도덕적인 기준에 있어서 착한 일을 행하지 않아도 나쁜 일을 해도 사후에 뭐 천국이나 지옥과 같은 일이 별 상관이 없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사회가 혼란에 빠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걸 믿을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계속 지나다 보니 어? 이상한데 하는 부분이 계속 생겨왔기 때문이죠. 아저씨는 윤회나 전생 이런 것도 믿으세요?
제가 전생여행이라는 책을 봤거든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게 뭐냐면 매일 가슴이 쥐어뜯기듯이 아픈 사람이 있어서 검사를 해봤는데 아무 이상이 없었어요.
그래서 최면을 걸고 전생을 떠올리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하고 보니까 알고 보니 전생에서 가슴에 화살을 맞고 죽은 사람이었던 거죠. 그것을 알고 나니까 마음의 병이 치유가 되면서 환자는 가슴의 통증이 싹 사라졌어요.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거 플라시보 효과 같은데요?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불교에서도 보면 육신이 죽어도 사람의 영혼은 현세에 남아있어요.
헐, 그럼 어떡해요? 혼자 남은 영혼은 어떻게 살아야 하죠?
컴퓨터가 그렇죠. 포맷을 한다고 하면 보통 싹 지워져야 정상인데 가끔 안 지워질 때가 있는 거예요. 사람도 그렇게 영혼이 남아서 어떤 경우에는 전생을 기억하는 사람들도 나타나는 겁니다. 같은 원리예요.
하지만 컴퓨터는 포맷을 한다고 하면 제가 하잖아요. 사람 영혼은 누가 포맷을 해요?
아, 그건 저도 모르죠. 사람들의 증언만 있고.
죽으면 알 수 있겠죠? 전 그냥 아무것도 아닐 것 같아요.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제가 오늘 이사 한번 하려고 하다가 아저씨 인생사를 죄다 들어버렸네요. 시간이 훅훅 지나갔어요.
그러게요. <laughs>
그렇게 서울에 있는 집으로 도착을 한 뒤 한 차례 또 열심히 짐을 나르고 아저씨에게 현찰로 돈을 지불한 뒤 그대로 이불을 깔고 열두 시간 풀수면을 때렸습니다. 자고 일어나니까 아직 정리해야 될 짐이 산더미인데 허리가 너무 아파서 움직일 수가 없더군요. 그래도 그런 이야기들을 나눈 걸 도저히 혼자 간직하고 끝내기엔 아쉬워서 열심히 이삿짐 정리를 마친 뒤 지금 이렇게 겨우겨우 앉아 제 기억을 기반으로 이야기를 만들어내서 올립니다. 다 쓰고 보니까 너무 too much talk였던 것 같은데 끝까지 보신 분들이 계실까 걱정이네요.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